갑이, 갑주식회사가 을주식회사하고 버스 구매 계약을 체결했어요. 을회사, 갑회사. 버스 구매 계약 체결했고, 매매대금을 다 지급했어요. 어, 매매대금 다 지급했어. 그리고 을회사에서 받은 자동차 판매계약 사본을 이용해서, 을회사가 뭐 할부금융회사인가 봐. 할부금융회사. 그 뭐 은행 같은 데죠. 매매계약서, 이 판매 매매계약서 사본을 이용해서 병보증회사와 병, 병이 보증보험회사. 보증. 버스에 관한 할부 판매 보증계약을 체결한 다음에 보험증권을 담보로, 보증보험 들면 신용도가 확 올라가요. 보증보험이 있으니까. 어. 보증을 담보로 해서 할부금융사인 정주식회사와 정주식회사, 우리 어디 나왔어? 을은, 아, 을은 버스회사구나. 이게 정이다, 정. 어. 잘못 알았다. 정. 정에서 할부금융 대출 약정을 체결하였다. 그러면 이때 이 대출 약정은 보증보험 계약의 주계약이다. 뭐가 주계약? 이때는 뭐가 주계약입니까? 야가 주계약이에요? 야가 주계약이에요? 주계약. 이때 여러분들 그 요건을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돼요. 구매 계약을 위해서, 구매 계약을 위해서, 구매 계약하려고 버스 하려고 돈이 없어. 그래서 할부금융회사에다가 계약했어. 이때는 이에서 할부금융 계약을 체결했다. 이때는 주계약이, 보증보험은 주계약을 따라서 가야 된다고 아까도 얘기했죠. 부종성. 할부금융 계약이 주계약이야. 근데 이것처럼 이미 버스 구매 다 끝났어. 구매 계약을 뭐 다 완료했어. 그리고 할부금융 계약을 체결했어요. 이때는 이걸로 해서 할부금융 한 게 아니죠. 어. 이때는 구매 계약이 주계약이야.
여러분 한번 보시면, 그러면 정주식회사 체결한 대출약정은, 그럼 여기서 이거게, 이게 주계약이에요? 버스 구매계약 이미 끝났다며. 그럼 이거 버스, 이 구매계약이 주계약이지. 따라서 이건 아니다. 매매계약이 주계약이다. 밑에 그 일 번 할부 금융대출 약정이라고 볼 수 없어. 할부 판매 보증계약의 보증대상이 주계약에 해당하지 않는다. 음. 대출 약정. 그 다음에 그러면 보증보험회사가 이런 사실을 조사할 의무가 있어요? 보증보험회사가 그러니까 어떻게 조사를 해? 응? 그럼 잘, 조사 잘못됐으면 네 잘못했으니까 네가 책임져. 이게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어, 여기 병보증보험회사는 보증회사 주계약의 부존재랑 무효에 대해 조사 확인할 필요가 있나? 없다. 응. 없다.